내가 오늘 진짜 어이없었던 일이 있었는데, 오늘 아기를 데리고 공원에 있는 놀이터를 갔는데 거기서 한 이삼십 분 놀아주다 보니까 어떤 염색한 한 남자가 막걸리 들고 오더라? 공원에서 술을 마시고 있는 거야. 원래 술 먹는 것도 안 되잖아. 근데 담배를 갑자기 뻑뻑 피우는 거야. 근데 요즘 날씨가 좋아가지고 애들이 공원이나 놀이터 같은데 엄청 많이 나와 있단 말이야. 학부모까지 하면 한 삼십 명 있었단 말이야. 근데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줄담배 피면서 막걸리 마시더라. 바로 경찰한테 신고했거든? 근데 경찰한테 신고하니까 구청에 연락해야 되는데, 구청에 연락하니까 보건소에 연락해야 되는데, 나 보건소까지 계속 연락했어. 그래서 그 사람 어떻게 됐나 내가 보려고 했는데 얼마 안 돼서 바로 가더라. 되게 심각한 문제인 게, 뭐 나는 애 없다, 뭐 나는 엠비티아이가 T다, 어, 공감을 잘 못한다, 이런 문제가 아니야. 이거는 지능 문제야. 그렇게 못 배운 행동 하지 말라고. 나도 흡연자거든? 그런 한 사람 때문에 모든 흡연자가 다 욕을 쳐먹어야 되는 상황인 거야. 본인이 무슨 행동을 하기 전에 생각이란 걸 한번 해보고 행동을 하라고. 그럴 거면 머리를 왜 들고 다니는 거야?